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십시다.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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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은혜와 복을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민수기 십육 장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레위의 후손으로서 이 고라라는 사람이 다단과 아비람과 온과 함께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는 그런 사건입니다. 평소 모세와 아론에게 불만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백성들 이백오십 명도 합세를 했습니다. 사람이 보기에 다수의 힘이 승리한 듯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상상할 수 없는 심판을 내린 것이 오늘 민수기 십칠 장 우리가 읽은 본문의 배경이 되겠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 삼십일 절을 보게 되면 그 이하 삼십오 절까지 보게 되면 고라와 함께 당을 지었던 사람들이 살던 집, 또 그들이 가진 재물, 또 그 사람들과 함께 했던 식구들, 이 사람들을 산채로 땅을 열어서 삼켜버리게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호와로부터 불이 나와가지고 분향하고 있는 이백오십 명도 불살라서 삼켜버렸다 그랬습니다. 이런 끔찍한 사건은 백성들을 매우 두렵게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두려움도 잠시 백성들이 또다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때에 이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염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기 시작합니다. 모세가 놀라가지고 아론에게 향로에 향을 피워서 백성들 사이에서 속죄함으로 하나님께서 그 근 진노를 그치도록 긍휼을 구하도록 했습니다. 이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대적하다가 죽은 사람이 고라일로 인하여서 죽은 자 외에 염병으로 죽은 자가 만 사천칠백 명이나 되었다 하는 이런 말씀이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말씀이, 말씀의 배경이 되겠습니다. 누구 하나 입을 열 수 없는 엄청난 재앙 앞에서 어찌할 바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열두 지파를 대표하는 지도자의 이름을 적은 열두 지팡이를 준비해서 회막 안에 있는 여호와의 궤 앞에 두라고 했습니다. 이튿날에 모세가 회막 안 증거궤 앞에 가보았더니 열두 개의 지팡이 중에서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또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맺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생각에 지팡이에서 싹이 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입니다. 지팡이는 나무 가지를 주워다가 말린 것이 지팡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죽은 나무에서 어떻게 싹이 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팡이로 사용하는 마른 막대기, 생명이 전혀 없는 그 죽은 막대기에서 어떻게 싹이 나고 열매가 맺혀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룻밤 사이에 그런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처럼 과학이 최고로 발달한 그런 시대에도 전혀 불가능한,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아론의 싹난 지팡이 사건이 실제 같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아론의 지팡이에서 싹이 나도록 하셨던 것일까요? 다 같은 마른 막대기인데 왜 아론의 지팡이에서만 싹이 나게 하신 것일까요? 그것은 사람의 힘과 상식으로는 받아들이기 힘든 일 아닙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신다면 이보다 더한 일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행하신 일입니다. 그리고 이 일이 후대까지 잊혀지지 않도록 법궤 안에 넣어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표징이 되도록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아론의 지팡이에서 싹이 나게 하고 열매 맺도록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행하신 일이 아론의 싹난 지팡이 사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다라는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마른 막대기, 마른 지팡이에서 싹이 나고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죽음에서 생명을 만들어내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열두 지파의 불평, 불만하는 상황을 잘 알고 계십니다. 이 문제는 모세도 해결하지 못하고 아론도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모세와 아론에게 큰 지도력의 타격이 온 것입니다. 백성들이 더 이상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세와 아론의 외에 더 어떤 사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에서 아론의 지팡이에 싹을 내고 열매를 맺게 하신 것은 아론이 누구인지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일로 인하여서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이 아론의 지도력에 더 이상 대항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직접 나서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해결은 임시방편이 아니었습니다. 싹, 싹만 내거나 움만 나도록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움이 돋게 하시고 싹도 나게 하시고 꽃도 피어나게 하시고 살구 열매를 맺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완전히 해결하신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해결하심을 믿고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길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 앞에 죄 용서함을 받는 것입니다. 죄 가지고 갈 수 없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라고 했습니다. 죄는 물로 씻는다고 씻을 수 없습니다. 죄는 불로 태운다고 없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시는 방법에는 없는 것입니다. 죄값은 사망인 하나님의 공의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완전한 용서입니다. 하나님의 해결하심은 완벽한 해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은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에게 나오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이 없다면 하나님의 해결하심을 믿지 못할 것이고 원망과 불평의 사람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는 일을 하시는데 질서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고라당이 반역을 일으킨 것은 자기들도 제사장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들과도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자기들도 지도자로서 저 아론이나 모세보다 더 일을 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속내는 모세와 아론을 제쳐버리고 자기들 생각대로 해보고 싶은 탐심을 품은 것입니다. 그들은 왜 우리가 모세와 아론이 하자는 대로만 해야 하느냐 하는 이런 불만이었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은 모세와 아론보다 뛰어난 사람일 수 있습니다. 더 잘할 수도 있고 더 많은 일에 능력을 나타낼 수도 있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질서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들보다 모세와 아론을 지도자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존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이 질서를 깨뜨리는 것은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나서서 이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일, 주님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 생각보다는 또 내 욕심보다는 주님의 생각, 하나님의 질서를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질서 안에서 역사를 나타내시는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지금도 마른 지팡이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마른 막대기에서 싹이 나고 열매가 맺히는 것은 생명의 능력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생명의 능력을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지요. 예수 그리스도는 마른 막대기 같은 십자가 위에 달리셔서 자신을 깨뜨리셨습니다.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도 살아가는 생명의 능력을 주셨습니다. 예수 십자가의 능력은 세상 끝날까지 지속되는 능력입니다. 누구든지 죄사함 받으면, 죄 용서 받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집니다. 그런 십자가의 능력, 구원의 십자가, 또 생명의 십자가가 된 것입니다. 살구나무 열매를 맺게 했다라는 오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살구나무, 살구나무는 깨어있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일 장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살구나무 열매를 보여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내 말을 지켜서 그대로 이루겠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살구나무에 대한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 오늘 우리 주보에 있는 성경 번역본을 보게 되면 이 살구나무를 아몬드로 해석을 했어요. 아몬드라는 뜻은 깨뜨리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살구나무는 깨어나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살구나무에 들어있는 뜻이 깨뜨리다와 깨어나다라는 두 가지 뜻이 있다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신을 깨뜨리는 자를 통해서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자를 통하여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자기를 깨뜨리는 자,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자에게 꽃이 피게 하시고 열매가 맺히는 기적을 이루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마른 막대기 같은 우리 가운데 꽃이 피게 될 것이고 열매가 맺히는 기적을 이루어 주시게 될 것입니다. 링컨 대통령은 나는 매일 하나님의 뜻을 묻는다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이 말씀은 나는 매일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나는 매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갑니다 하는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나는 마른 막대기 같고 버려지는 지팡이 같을지라도 예수님께서 내 안에서 일하시게 되면 싹이 날 것이고 꽃도 피우게 될 것이고 열매도 맺혀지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지팡이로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깨어있는 자를 찾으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무능도 자신의 무지도 예수님께 맡기는 깨어있는 자, 자신을 깨뜨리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비록 내가 마른 막대기 같을지라도 내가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번 살아보겠다. 자신을 깨우는 자를 통하여 하나님은 얼마든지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이, 말씀입니다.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살구나무 지팡이였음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니, 아론이라는 사람 자체가 살구나무처럼 깨어있는 자, 자신을 깨뜨리는 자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셨습니다. 아론은 살구나무처럼 자신을 깨뜨리고 하나님 말씀에 깨어있는 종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신앙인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믿으며 살아가십니까? 문제 앞에서, 다수의 힘 앞에서 내가 누군가보다 약해 보인다고 느낄 때에 어떤 태도로 살아가십니까? 누구를 앞세우십니까? 보이는 사람을 앞세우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십니까?
나는 깨어있는가? 아니면 깨어있는 사람을 불편하게 만드는 사람인가? 나 자신을 점검해 보아야 할 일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깨어있는 자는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아론의 길을 가는 사람은 깨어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깨어있지 못하는, 깨어있는 사람을 불편하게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열두 지파에서 불평, 불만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길을 가고 있습니까? 나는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질서에 순응하고 있는가, 순종하고 있는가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기억할 것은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지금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면서 해결로 이끄시고 계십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의 해결을 받고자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뜻에 알기를 힘쓰고 순종할 일입니다. 내가 그 하나님의 도구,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되기를 소망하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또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그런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받는 도구가 되기를 힘쓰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 마른 막대기 같은 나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나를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일에 불평, 불만하지 말고 순종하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질서와 조직에 대해서 소중히 여기는 태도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지 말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 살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 살게 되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 불만한 것은 아론이라는, 모세라는 사람에게 초점을 맞췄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초점을 맞췄다면 원망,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렸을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 주변에는 마른 막대기에 꽃이 피고 열매가 맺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명을 잘 알고 사명에 충성해야 되겠습니다. 소명을 알고 사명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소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음으로 부르셨습니다. 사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복음 일에 충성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부르심에 충성할 때에 마른 막대기 같은 내게 꽃이 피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어떤 일을 하실는지를 기대하며 충성할 때 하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